자, 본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일단은 게으름에 대한 분석을 해볼게요. 아는 것은 경험하고 다릅니다. 아는 것은 경험하고 달라요. 예를 들어서 어, 어, 음식을 먹어볼게요. 여러분 두리안 먹어보신 분 있나요? 있나요? 두리안 먹어보신 분도 있고 대부분 안 드셔봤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 두리안은 티비에서 보면은 이거를 막 연예인분들이 가서 막 먹어보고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어, 거기에 대한 설명도 해주고 막 사진이나 영상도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나는 두리안 맛을 알아라고 착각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맛을 표현하면 뭐 우리는 그러진 않죠. 두리안 가지고 먹어봤다고 생각은 안 하죠. 근데 일반적으로 지식을 가지고서 내가 할 줄 안다고 착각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는 지식에 대한 것도 그렇지만 경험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저기 귀신의 집 가면 무서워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게 정말로 무섭다고 내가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지식은, 지식의 필요성이 뭐냐면 지식은 경험을 보조하는 역할을 해요. 무조건 경험을 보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절대 경험을 대체하지 못해요. 그래서 지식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이 경험이 어떤 경험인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하는 게 지식이에요. 지식 가지고 여러분은 아무것도 못해요. 지식만 있다면 이건 그냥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식은 쓰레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독서를 많이 해라, 공부 많이 해라 라고 해도 결국에는 결과물이 안 나오거든요. 우리가 뭐 얼마 전에 이 금리가 올랐죠. 어, 요즘 뭐 먹고 살기 힘들다 얘기하는데 그 전에 어땠어요? 막 부동산 오르고, 어, 뭐 주식도 오르고, 뭐 코인도 오르고 모든 재화가 다 올랐죠. 다 오르면서 뭐가 했어요? 재테크 공부들, 돈 공부도 진짜 많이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때 나왔던 게 뭐냐면 독서 부흥이었어요. 독서 붐이었어요. 독서 붐, 나름. 그래서 성공하고 싶은 사람들이 책을 그렇게 많이 읽었단 말이에요. 많이 권장하고 실제로. 근데 책을 많이 읽은 것 치고 생각보다 사람들이 성공을 많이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책 붐이 읽고서 한참 뒤에, 타이밍 뒤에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게 뭐냐면 이걸 분석을 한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실제로 책을 읽고 성공한 사람들은 소수인데 책을 읽고 성공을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이라고요. 왜 그랬냐면, 왜 그랬냐면 성공한 소수의 사람들은 뭐냐면 책을 읽으면 바로 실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년 공부쟁이들 있죠. 만년 공부쟁이들. 그림도 그렇죠. 내 창작 그림, 본론인 그림에 적용 안 하고 맨날 인체만 보고 있고 투시만 보고 있는 분들 있죠. 그러니까 본론은 안 하고 만년 공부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책만 보고. 그거 다 쓰레기라고요. 쓰레기 모으고 있던 거라고요. 그거 뭐 할 건데. 그거를, 이 쓰레기를 무언가 활용할 수 있는 거는 경험이라고요. 이걸 경험으로 전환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십 대 때 경험해야 되는 거야. 나도 나를 몰라요. 이 얘기가 정말 중요해요. 게으름을 일단 파악하기 위해서. 나도 나를 모른다고요. 내가 뭐에 자극을 받고, 이 뒷얘기에서 이게 너무 중요하게 나와서 설명하는 거예요. 아, 내가 뭐에 자극을 받고, 뭐에 기뻐하고, 뭘 두려워하고, 이런 것들을 나를 모르니까 이상한 선택을 하는 거야. 여러분들 그림 좋아해서 왔다고요? 그림 좋아하는 거 맞습니까? 물어보고 싶어요. 그림 좋아하는 거 진짜 맞습니까? 경험 안 해봤잖아요. 여기서 난 진짜 지독하게 한 삼 년 이상 공부해봤다 하신 분이 있어요? 지독하게? 없을걸요? 아니면은 지독하게 공부 안 해도 난 공부 진짜 그림을 진짜 꾸준하게 많이 한 칠 년 이상 그려봤다 하신 분은 있을, 있긴 있을 거예요. 이 정도는. 내 했을 때 정말 재밌었냐는 거예요. 내내. 초보분들 특히. 어, 저는 그림이 좋아요. 그림 보는 건 좋아하죠. 보는 건 좋아하지. 그리고 이런 게 그림을 좋아하는 거야 라고 들은 적은 있겠죠. 근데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림을 좋아하는지 아직 모르는 거라고. 경험 안 해봤으니까. 그림을 일 년 동안 좋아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요. 이 년 동안 좋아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요. 십 년 동안 좋아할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것도 다 다른 거예요. 그림을 직업으로 가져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직업으로 가지면 재미없다고요? 아니야, 아니에요. 직업으로 가져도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나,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른다고요, 여러분들은 아직. 그래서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 모른다고요. 경험 안 하면. 그러니까 경험하지 않은 건 그냥 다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고 있다고요? 그림 공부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투시 알아요? 제 방송 보면 다 알죠, 이제. 비디오는 알죠. 레이아웃, 구도, 인체, 아니면 뭐 색? 뭐 많이 얘기해드렸지 알잖아요. 그래서 그거 써먹었어요. 다. 잘 써먹고 있어요? 못 써먹고 있잖아. 구십오 퍼센트 이상 못 써먹고 있잖아요. 그쵸? 그럼 그게 쓰레기가 아닌 뭐냐는 거예요. 쓰레기가 뭐예요? 쓸 수 없는 거, 버리는 거. 이거를 쓸 수 있는 걸로 바꾸는 건 경험이라는 거예요. 그 지식들 다 경험해봐야 된다. 그러면 이 쓰레기들이 내 아이템이 되고 무기가 되고 장비가 되는 거예요. 이 뒤에 얘기들도 마찬가지예요. 게으름을 정복하는 건 거기서부터예요. 다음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